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제가 카페에서 해피밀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카페에서 해피밀 촬영하는 이유는 그동안 이 해피밀을 여러분이 들으실 때 저는 출근길에 많이 들으신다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아침에 식사하시면서 또 이제 커피 한 잔 하시면서 해피밀 묵상하시는 성도님들도 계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보니까 저희 아내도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은 이 커피 한 잔 제가 타가지고 여러분하고 같이 하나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시편 136편입니다. 우리 말씀 영상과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오늘 시편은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는 이야기들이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감사할 이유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헤세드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이 2024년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올 한 해 나의 신앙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어떨까 합니다. 아마 어떤 분들은 신앙이 굉장히 성숙한 경험들을 많이 한 그런 2024년을 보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어떤 분들은 반대로 아, 올해는 유독 내가 신앙적으로 참 힘든 일이 많았다라고 생각하시는 성도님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분들께서 저는 오늘 말씀, 특별히 우리가 읽었던 이 짧은 말씀을 좀 깊이 묵상해 보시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23절 이전에 있는 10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살펴보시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그리고 이 광야 생활, 가나안 정착기에 관한 내용들이 담겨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가 굉장히 짧게 담겨 있지만 사실 시간적으로 봤을 때는 아주 긴 시간이었고 또 그 내용들도 쉽지만은 않은 이야기들이었습니다. 고단한 삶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들의 그런 고단한 삶 가운데 누가 늘 함께 하시냐면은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이 정한 그 목표로 이들을 끝까지 인도해 나가십니다.
그 과정에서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이었습니다. 믿음이 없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지만 믿음이 있는 자들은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승리를 경험하고 구원을 얻습니다. 물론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은 아마도 앞서 그래프를 그리면서 올 한 해 나의 이 신앙의 그래프가 굉장히 저조했는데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내가 굉장히 마음이 불편해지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불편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이 올 한 해를 어떻게 보내셨는지 제가 다 알지는 못하거든요. 하지만 적어도 여러분께서 예수를 만나기 이전보다는 나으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 여러분의 삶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상상이 아니라 여러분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가 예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뭐가 죄고 뭐가 선인지 전혀 모르는 채 내 마음대로 살지 않았나요? 그리고 내 마음대로 살면서 죄를 지었을 때 회개하셨나요? 아니요, 우리는 전혀 회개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고 죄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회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만나 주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하셨습니다. 따라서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올 한 해를 어떻게 보내셨든 하나님 안에서 잘 보내셨을 것이라 확신하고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계속 인도해 가시는 과정임도 확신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우리가 오늘 본문 속에 기록된 말씀들을 조금 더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자는 자신의 비천한 상황 가운데서도 구해주시고 대적들로부터도 구원해주시고 먹을 것도 주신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를 여러분 보실 때 어떤 것들을 좀 느끼세요? 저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랑 계속 함께 하시는구나, 과거에도 함께 하셨고 지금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하실 거구나, 이런 생각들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실제로 이 시편의 수많은 주석들 중에 NICOT라는 주석이 있습니다. 이 주석을 보면은 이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시편 136편은 과거를 현재로 힘있게 가져왔다. 창조하신 하나님이 창조하고 계신다. 구원하신 하나님이 구원하고 계신다. 보존하신 하나님이 보존하고 계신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걸 지으셨고 또 우리를 구원하셨으며 또 우리의 삶을 계속 보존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뭐 하나만 하시는 분도 아니고 뭐 하나 했다가 저거 했다가 왔다 갔다 하시는 분도 아니고 그분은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해내시며 그리고 끝까지 보존해 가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올 한 해를 돌아보시면서 여러분이 신앙적으로 성숙한 일들을 경험하셨다면은 여러분 그 은혜에 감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여러분이 낭망하는 일이나 여러분의 신앙에 위기가 찾아오셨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하나님 앞에 여러분 감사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회개해야 될 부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저는 먼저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무엇을 회개해야 될지 알려주신 것도 은혜이거든요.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의 삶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붙어 있길 원하시고 그렇게 성장하길 바라십니다. 그래서 먼저는 그 은혜를 직시하며 감사하고 우리가 회개하고 또 돌아오는 2025년은 다르게 살기를 간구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럼 우리 함께 나눔 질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ICOT 주석은 오늘 본문에 대해서 어떻게 요약하고 있나요? 제가 한 번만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과거를 현재로 힘있게 가져왔다. 창조하신 하나님이 창조하고 계신다. 구원하신 하나님이 구원하고 계신다. 보존하신 하나님이 보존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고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늘 자비롭고 의로우시고 우리의 모든 허물을 끝까지 덮어주시고 그러나 세상의 모든 죄를 끝까지 심판하시며 우리는 건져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의 한 해가 어떠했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변함없이 자비를 베푸시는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풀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나요? 네, 여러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지금부터 짧게 음악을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음악을 들으시면서 좀 기도하시고요. 제가 음악이 끝나면은 마무리 기도함으로 오늘의 해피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한 해 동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왔든 내 스스로를 어떻게 평가하든 또 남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 하나님만큼은 우리를 늘 변함없이 신실하게 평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때가 참 많았지만 주님은 그럼에도 우리를 향한 자비를 거두지 않으셨습니다. 그 자비로 인해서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 앞에서 호흡하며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참 당신 앞에 우리가 회개해야 될 것들도 많고 감사해야 될 것들도 많은데 주님, 먼저는 그 은혜를 알게 하여 주신 이 모든 자비하심에 감사를 드리고 주 앞에 우리가 드려야 될 기도들을 마땅히 드리길 소망합니다. 또 특별히 연말을 맞이한 우리에게 주님 복을 더해 주셔서 이 연말을 잘 마무리하고 오늘 한 해를 잘 맞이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길 소망합니다.
올해 우리에게 부족했던 것들을 기억하며 하나님 내년에는 좀 더 주 앞에서 온전히 살아가기를 꿈꾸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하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